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이 명품 브랜드에 감히 가성비라는 단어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만 원이 채 되지 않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벤츠의 E클래스 차량인데요. 일반 가솔린 차량도 아닌 바로 디젤 엔진을 갖고 있는 연비까지 훌륭한 이 E클래스 차량 지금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라디에이터 서포트, 본네트만 단순 교환된 차량이고요. 2011년형 모델로 2011년에 최초 등록된 13만 5천 킬로 짧은 주행거리까지 갖고 있는 벤츠의 E클래스 4세대 E220 CDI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오늘 차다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1,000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 바로 990만 원. 네, 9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가장 선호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1위 화이트 바디의 위쪽에는 또 썬루프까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이 정말 1,000만 원이 되지 않아요. 네, 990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실매물의 E클래스 디젤 차량이고요. 외관 상태부터 이렇게 살펴보면은 지금 헤드램프 상태도 투명도 상당히 좋죠. 네, 큰 백화 현상 없이 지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앞쪽 옵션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측면 부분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면은 휠 상태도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지금 타이어 tread는 한 절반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외판에서도 이렇게 빛을 비추어 보면은 네, 크게 보이는 문콕 같은 거 없이 깔끔하게 지금 관리가 되어 있고, 틴팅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예, 상당히 프라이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도 앞쪽 휠과 동일한 컨디션 지금 유지되고 있고, 뒷 타이어는 여기는 한 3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 여름 지나고 교체해 주시는 거 권장드리고 있고요. 이어서 이제 후면부로 넘어와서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전반적으로 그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깨끗한 상태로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에서도 뭐 깨지거나 금간 거 하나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옵션으로 보시면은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번호판 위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외관 또 둘러봤으니 이제 또 실용성 있는 적재 공간 한번 살펴보면은 확실히 안쪽으로 깊어요. 좌우 폭도 상당히 넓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골프백도 두세 개는 그냥 기본으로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그만큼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측면 부분 확인해 보면 문콕, 스크래치 진짜 거의 안 보일 정도로 깨끗하게 현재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E클래스 990만 원이에요. 1000만 원이 채 안 되는 이 디젤 엔진 탑재되어 있는 E클래스 차량 외관 같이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4세대, 이 E클래스 4세대 모델은 내구성 좋게 나온 시트이기 때문에 지금도 거의 새 시트 마냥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도어 쪽 한번 찍어주시면은 도어 캐치 앞부분으로 해서 전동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까지도 1열에는 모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럼 바로 이 디젤 엔진의 또 시동 소리는 어떨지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컨디션은 너무 좋다고 보시면 되세요. 상당히 지금 떨림도 없고요. 조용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이 차량의 옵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상단 부분 봐주시면은 아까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지금 썬루프 들어가 있는데 작동 상태 원터치로 지금 잡소리 나거나 중간에 걸리는 것도 하나 없이 지금 깨끗하게 지금 작동되고 있고요. 앞쪽으로 넘어와서 봐주시면은 ECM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 그 앞쪽으로는 지금 2채널로 블랙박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밑쪽으로 쭉 내려와서 보도록 하면은 기본적인 디스플레이 창 안으로 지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도 훨씬 더 편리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후진기어 넣게 되면 지금 상당히 깨끗하고 선명한 화질로 후방 카메라까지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밑쪽으로 쭉 내려와서 봐주시면 이 E클래스 벤츠의 고질병인 버튼 까짐 현재 하나 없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엔 당연히 열선 시트 3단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밑쪽으로는 또 이 여름철 가뜩이나 요즘 폭염인데 꼭 필요한 또 프로토 듀얼 공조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고, 이어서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륨 컨트롤러, 블루투스 핸즈프리, 좌측으로는 트립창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탑재가 되어 있고, 레버 형식으로 해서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열 시트 공간 한번 확인해 봤고요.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 시트 컨디션 역시나 앞자리와 동일하게 상당히 지금 짱짱함 그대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제가 공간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확실히 이 E클래스 벤츠의 안방마님답게 패밀리 세단으로도 정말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차량만큼이나 역시 뒷자리 공간에서도 상당히 지금 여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990만원, 1000만원이 채 안 되는 이 벤츠의 E클래스 220 디젤 차량 한번 같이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셨고요. 제일 중요한 엔진 소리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엔진룸까지 열어봤고요. 제가 아까 시동 걸면서 정말 놀랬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훌륭합니다. 예. 육안상으로 봐도 정말 떨리는 것도 전혀 없이 지금 깔끔하게 정말 완벽한 컨디션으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보신 이 E클래스 차량 990만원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성능상 본네트와 라디에이터만 단순 교환된 차량이고요. 2011년형 모델로 2011년에 최초 등록된 주행거리 13만 5천 킬로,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벤츠의 E클래스 4세대 E220 CDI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1000만원이 채 안되는 990만원. 네, 990만원에 이 E클래스 220 CDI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보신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말고 또 찾고 계시는 차량이 있으시거나 시세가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셔도 부담 없이 연락 주시거나 아래 나오는 저희 차다움 밴드를 통해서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 제가 또 빠르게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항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가성비 넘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차다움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